오! <laughs> 어? 어? <laughs> 안녕하세요, ho랑입니다. 오늘은 이십삼 년 십이월 칠일에 출시한 엔씨소프트의 쓰론앤리버티 게임 캐릭터 커스터마이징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. 게임에 대한 평가를 떠나서 이번 티엘의 커마에는 흥미로운 신기술이 적용되었는데요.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첫 커마 화면인데요. 여기까지는 뭐 무난하죠. 여타 게임이랑 다를 게 없고 외형 설정도 이렇게 세부적으로 설정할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런 세부사항을 이제 결정하는 게 너무 또 어렵고 귀찮은 일일 수가 있죠. 잘 못 만드신 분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디자이너 프리셋 해가지고 아, 내가 직접 만들기 싫다 라고 한다면 이렇게 베이스로 고를 수 있는 얼굴들도 정해져 있습니다. 근데 여기서 제일 재밌는 점은 사진 적용이란 점인데요. 요거를 누르면 내 컴퓨터에 있는 사진 파일을 불러와서 그대로 커마에 적용시킬 수 있습니다. 유명인을 따라서 커마를 하고 싶다면 사진만 집어넣으면 된다는 건데요. 신기술인 사진 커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사진은 송혜교님으로 준비했는데요. 더글로리에서 너무 열연을 보여주셔서 팬심에 가져왔습니다. 이걸 한번 적용시켜보죠. 자, 여기서 내 파일을 누르면 이렇게 컴퓨터에 있는 파일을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. 요거를 넣기만 하면 되는데요. 한번 보시죠. 하나, 둘, 셋. 아, 요렇게 <laughs> 아, 지금 이렇게 만들어졌는데요. 글쎄요, 일단 예, 긴 머리는 따라한 것 같고 동공 까만 거나 어, 이렇게 이걸 보고 연예인 누구 닮았죠? 라고 하면은 혜교누님이 나올 것 같진 않은데 이렇게 대놓고 보면은 글쎄요, 약간 닮았나? 그런 느낌은 가지고 가는 것 같습니다. 애초에 커마가 엄청 자유롭진 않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좀 한계가 있는 것 같긴 한데 뭐 계속 해보죠. 아, 그 다음은 원빈님인데요. 여기 보시면은 약간은 머리를 이렇게 올린 느낌이나 피부톤이나 이렇게 가져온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약간 지금 여기 보시면은 요 사진상에선 약간 살이 빠지신 모습인데 그런 것까지 턱까지 구현을 하긴 했지만 역시나 원빈님을 따라갈 수는 없다. 그리고 보면 되겠습니다. 아, 그 다음은 이제 무빙의 고윤정님인데요. 또 커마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아, 이거 <laughs> 어? 근데 약간 그 고양이 눈을 표현을 했어요. 그래도 이렇게 약간 고양이상으로 표현을 한 것 같고, 그리고 홍채색도 나름 잘 따라온 것 같습니다. 헤어는 이게 헤어스타일이 다양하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홍채 색깔이라든지 이런 거 비슷하죠. 그리고 립 색깔이 정말 비슷해요. 요건 진짜 잘 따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. 아, 다음은 우리 얼굴 천재 차은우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커마하면 또 유명하죠. 요거 한번 가보죠. 하나, 둘, 셋. 오, 약간, 오, 글쎄요. 지금 요 사진에서는 눈을 약간 이렇게 살짝 감은 듯이 뜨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가 약간 눈매도 요 사진이랑 비슷하게 됐어요. 어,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은우님의 얼굴을 아니까 이 다르다는 걸 알지만 요 사진에서는 나름 비슷하게 가져오려고 했던 것 같고요. 뭐 콧대라든지 이런 것도 어, 이 느낌이 있습니다. 그래도. 그리고 귀도 나름 비슷하게 구현이 됐고, 역시나 헤어가 아, 헤어가 구현이 잘 안 돼요. 어, 예, 종류가 정해져 있어서. 아, 그래도 나름 느낌이 있습니다. 아, 그 다음 우리 윤우님인데요. 어, 요거 한번 보시죠. 하나, 둘, 셋. 에이, 이거는 글쎄요. 음, 일단은 이 네모진, 어, 사진상으로 네모진 그런 느낌을 좀 구현한 것 같고, 코도 비슷하게 오긴 왔습니다. 근데 느낌이 전혀 살고 있지 않아요. 예, 그런 게 좀 아쉬운 것 같고, 아무래도 안경이 없어서 그럴 수도 있긴 한데, 헤어도 <laughs> 어, 헤어도 최선을 다했습니다. 어, 요 팔 대이 가르마에 맞게, 어, 요 헤어를 고른 거 나름 어떻게 보면 센스죠. 아, 그 다음 우리 효리 누나. 자, 요거 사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아, 어, 아, 근데 이 그냥 이 얼굴 하나예요? 계속 <laughs> 계속 이건 것 같긴 한데, 역시나 요 약간 보라보라한 색감은 또 살린 것 같아요. 홍채 색깔, 색깔은 되게 잘 잡는다. 그죠? 그거는 맞는 것 같아요. 역시나 글쎄요, 그 느낌이 전혀 나진 않고, 오? 눈썹이 어쩌면 엄청 비슷할지도? 눈썹도 잘 살렸습니다. 요 각도. 아, 그 다음 우리 종국이 형. 크, 이제 게임에서는 워낙 힘캐 이런 게 많다 보니까 종국이 형 컴 하시는 분들이 또 있거든요. 요거 한번 가보죠. 하나, 둘, 셋. 오! <laughs> 어? 이거 진짜 비슷하지 않아요, 이거? 어, 이거는 제대로 살린 것 같습니다. 이 뭔가 다부진 느낌이나, 어, 힘 있어 보인 느낌? 그리고 헤어스타일도, 아, 이번 헤어가 약간 비슷한 게 있었어요. 그래서 그런가 되게 느낌 잘 살고 있고, 이 피부 톤도 되게 비슷하게 잘 가져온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역시 커마로 또 유명한 수진님. 예, 수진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오, 약간, 어, 아니, 뭐, 그, 달라, 달라요. 아, 다른 건 맞는데 그 포인트는 잘 잡는 것 같아요. 어, 요 눈이나 이 동글동글한 눈이나 앞머리, 다행히 헤어가 비슷한 게 있었고요. 물립 비슷하게 가져오고 그런 느낌? 어, 앞에 있었던 커마랑 다르게 약간 청순한 느낌을 좀 살린 것 같죠. 그래도 안 되지만, 예, 다르지만 살릴 수 있는 선에서는 최대한 따라한 것 같다. 오, 좋았습니다. 아, 그 다음은 우리 순양의 이성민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느낌 살지? 오! 일단은 전 좀 놀라운 게 요 수염. 수염 자국을 따라했어요. 이게 딱 봤을 때는 느낌이 오진 않아요. 아까 종국이 형님처럼 오진 않는데, 그리고 요런 수염 자국을 좀 살린 거나 약간의 주름을 표현한 거, 어, 요런 게 그래도 나름 노력을 했다. 어, 최대한으로 노력을 했다. 요런 느낌이고요. 아, 그 다음에 우리 이한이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커마 비슷하게 나오나? 하나, 둘, 셋. 아, 뭐야. 아, 제가 봤을 때 남캐 커마가 조금 더 비슷하게 가는 것 같아요. 오, 이 역캐 커마가 종류가 더 적은가? 이거는 완전히 이번엔 잘못했죠. 왜냐면 머리 톤이 안 맞아요. 일단 이거부터가 성의가 없었고 여태까지 중에 제일 아쉬웠던 것 같아요. 뭘 반영했는지 전혀 모르겠습니다. 이거는 제가 나중에 직접 해볼까 봐요. 어, 손으로다가. 아, 그 다음 동석이 형. 이제 힘캐하면 동석이 형이기 때문에 어, 커마로도 많이 쓰죠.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어. <laughs> 너무 착해, 약간 착해지신 그런 느낌이에요. 일단 머리도 약간 짧게 올린 그런 머리를 또 가져온 것 같고요. 어, 강인함이 부족하죠. 강렬한 인상을 구현을 전혀 못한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역시나 뭐 수염 정도는 따라서 아까보다 길게 났죠? 아까 이성민 배우님 했을 때보다는 확실히 수염이 길게 이렇게 나긴 했는데 그래도 아, 다르죠. 아, 그 다음은 장원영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커마를 원하시는 분이 워낙 많아요. 어, 그래서 한번 보죠. 하나, 둘, 셋. 아이고, 이거 뭐 고장났나 보다. 아니, 계속 똑같은 사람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이 머리카락이 갈색이 없나? 한번 보죠. 왜 못하는 거야? 아니, 갈색 헤어가 있거든요? 어, 근데 전혀 구현을 계속 못하고 있죠? 이, 아, 이 설마 이 초록색 때문에? 어, 그럼 단단히 잘못됐죠, 이거. 예. 뭐 아쉬우니까 바로 넘어가겠습니다, 이거. 아, 그 다음, 야. 아, 그 다음 우리 페이커 선수님. 예, 대상혁이라고 하죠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아, 뭐야! <laughs> 아, 제가 봤을 때는 일단 안경을 쓰시면은 아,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요. 어, 그런 느낌이고, 앞머리 이렇게 내린 거 가져오려고 그랬는데 요런 머리가 없나 봐요. 어, 뭐 그래서 그런 건지 이렇게 됐고, 또 이제 굳이 굳이 보자면은 이 사진상에서 요, 요 삼백안 느낌 나게 위쪽이 덮인, 눈꺼풀이 덮인 요런 느낌을 또 따라했나 싶기도 하고 아쉽죠. 근데 넘어가겠습니다. 아, 그래, 김태리님. 아, 이렇게 악기를 너무 재밌게 봐서 안 넣을 수가 없었는데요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지친다 지쳐. 에? 이 얼굴. 계속 이 얼굴이요. 계속. 헉? 아, 아니면 사실 비슷한 얼굴상이 있나? 예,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무조건 이 커마로 미는 것 같습니다. 역해 커마는 오히려 약간 기대가 점점, 어, 기대치가 낮아지고 있어요. 구현이 안 되는구나, 그런 느낌. 자, 그 다음에 우리 손흥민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왠지 잘 나올 것 같아요. 한번 보시죠. 하나, 둘, 셋. 어! <laughs> 아, 느낌이, 어, 느낌이 있는 것 같죠? 그러니까 보니까 여캐 커마는 진짜 안 비슷한데 남캐 커마는 어, 약간은 그 느낌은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. 어, 그래서 헤어도 확실히 약간은 비슷한 헤어가 있어서 이렇게 가져왔고, 이렇게 이마라든지 이렇게 얼굴형이라든지 코라든지 눈이라, 어, 약간 진짜 이건 잘했어요, 이건. 아우, 그 다음, 야, 우리 연아님, 네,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캐 커마는 안 비슷해서 이제 기대가 안 되긴 하는데 한번 가보죠. 또 비슷한 헤어가 있다면 느낌이 날 수도 있어요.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일단은 헤어가 역시 헤어가 좀 크게 먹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여기 게임상에서 구현하는 게 한계가 있다 보니까 헤어라도 약간 비슷한 헤어가 있으면 비슷한가? 라는 생각을 하긴 되죠. 여기 보시면은 요 눈썹, 네, 요 속눈썹도 나름 표현을 하려고 그랬던 것 같고, 글쎄요, 이거 약간 눈썹은 잘못 갖다 붙였다. 그죠? 눈썹은 훨씬 비슷하게 구현이 되거든요. 어, 이건 좀 못 따라한 것 같고, 그래도 뭐 립색이나 이런 거는 뭐 가져온 것 같습니다. 일단 얼굴형은 나름 어떻게 보면 비슷한 것 같아요. 그죠? 그래요. 전혀 비슷하진 않은데 어, 노력은 했다. 그 정도인 것 같고요. 아, 그 다음, 야, 벌써 기대되죠? 우리 동현이 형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아, 뭐야? <laughs> 아, 이거 좀 아쉬운데요, 이거? 아니, 아까 이성민 배우님 했을 때 나왔던 사진 아닌가? 아, 일단은 오케이. 일단 머리 일단 비슷하게 가려고 했고요. 진한 눈썹 표현됐고요. 눈매 또 표현됐고, 코 이렇게 크고 다부진 코. 아, 또 이게 근데 하나씩 보면 또 비슷한 것 같긴 한데 전반적인 느낌은 좀 비슷하지 않다. 그죠? 아, 좀 아쉽다. 되게 비슷할 줄 알았거든요. 넘어가죠. 아, 그 다음은 뉴진스의 민지님 어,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아, 할 말이 없다. 할 말이 없어. 아, 이 자신있게 넣어놓은 기능 치고는 글쎄요, 느낌이 전혀 살지 못하고 있습니다. 너무 느낌이 안 나니까 할 말이 없죠. 어우, 그 다음에 우리 정우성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은 남캐는 또 비슷하게 나오기 때문에 기대가 되죠. 하나, 둘, 셋. 아, 글쎄요. 연배만 가져오지 않았나. 예, 그래 약간 딱 그냥 이렇게 우성님 사진이 없다고 치면은 어, 그래요. 약간 미남형, 어, 미중년 이런 느낌이 나긴 하는데, 아, 글쎄요. 눈썹도 비슷하다고 보긴 좀 힘들 것 같고, 요것도 분명히 아쉬움이 있다. 네, 넘어가고요. 마지막은 카리나님입니다. 어, 이제 커마로 되게 검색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뭐 카리나, 커마 뭐 이래가지고 검색 많이 하시는데 요거 가능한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오, 그래도 여태까지 나온 얼굴이랑 다른 얼굴이 나오긴 했거든요. 약간은 미간을 되게 멀게 잡은 것 같아요. 멀다고 생각하고 잡은 것 같고, 약간은 눈이 땡글하게 찍혔거든요. 여기 약간 땡글하게 찍혀서 조금 더 땡글하게 잡지 않았나 그런 느낌. 코라인도 이렇게 잡아주고, 입술까지 이렇게 잡은 것 같습니다. 눈을 아예 감아보세요. 아예 감고 보면 비슷하거든요, 둘이. 그 정도로 약간 차이점이 있긴 하지만 뭐 그래도 나름 이런 기능이 있었다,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커마는 이제 이런 기능이 있어요. 외형 공유 해가지고 커마를 하시는 중간중간 이렇게 저장을 할 수도 있고요. 나중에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. 제가 미리 약간 해서 저장을 해놨거든요. 그거 한번 보시죠. 여기 보시면은 하나 둘 셋, 딴! 요렇게까지. 그러니까 이제 보면은 구현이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요. 근데 약간은 조금 아쉬운 게 있지 않았나. 네, 그래도 그냥 사진 적용이라는 게 되게 재밌는 기능이었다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유명인 스무 분의 사진과 함께 티엘의 커마 기능을 확인해 봤고요. 여캐 커마에서는 큰 의미가 없지만 남캐 커마는 느낌을 낼 수 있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. 지금 보면 티엘 게임 자체에 대한 평가는 좀 안 좋죠. 제가 해본 건 아니지만 출시 직후 주가를 보면 어느 정도 감이 오는 것 같고요. 하지만 이런 커마와 관련된 새로운 시도, 이런 거 자체는 분명 의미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이상 ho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